역사와 인문학 국내 구독자와 멀리 미국과 해외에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방은 초한대전에서 항우를 물리치고 한나라가 중국 천하를 통일하였는데 초한지 일 편에서 칠 편에 이어 오늘은 항우와 유방이 천하를 두고 격돌했던 초한지를 계속해서 다룰 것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유수전투 항우의 몰락이 시작되다. 해하대전의 서막 인문학 처세술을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사 초한지 시리즈 칠 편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때는 초한전쟁이 한창일 때 팽성대전에서 승리한 항우는 유방의 한나라를 계속 몰아붙이고 있었습니다. 이에 유방은 전황을 타개하고자 다른 제후국들을 정벌하는 북벌을 단행했는데 엄청난 명장인 한신은 정영전투 등 모든 전투에서 승리하며 파죽지세로 진격 이제 마지막 제나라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때쯤 되니 항우에게도 한신의 북벌이 거의 완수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항우는 충격을 받게 되죠.
뭐야, 이런 어차피 안 될 거 그냥 놔뒀더니 저렇게 북쪽을 다 점령해버렸어. 아니, 애초에 몇만 군사 갖고 세계의 나라를 정복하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이제 제 나라 코앞까지 왔다고.
한신이 진격해오던 제나라는 항우의 초나라의 영향권에 들어있는 나라였죠. 몇 년 전 반란이 일어나서 항우가 평정했던 그 제나라 맞습니다. 그러므로 이곳까지 한신이 도달했다는 것은 앞마당에 적을 들인 거나 마찬가지였고 항우는 위협을 느꼈죠. 결국 항우는 한신을 막기로 하고 용맹한 장수 용저를 보냅니다.
용저야, 너가 저번에 영포도 막았잖냐. 이번에도 한 것만 해봐라. 가서 한신 막아. 나는 유방 치느라 바쁘니.
예, 폐하.
그리고 용저는 호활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한신에게로 향하는데 물론 호활이라는 말답게 과장해서 이십만이라는 소리지만 한신보다 훨씬 압도적인 군대였음은 틀림없죠. 그래서 용저는 자만하여
한신군대는 한줌 모래다 얘들아. 오늘 저녁은 쟤네 다 죽인 다음에 먹자.
용저는 이렇게 사망 플랜을 세워버렸습니다. 사실 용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었죠. 내게 나라를 격파한 한신의 군대니 경계심을 가지고 철저하게 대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용저가 그러기가 힘들었던 것이 용저는 한신을 예전부터 알고 있던 자인데 한신은 예전에 떠돌이 버렁뱅이 시절 밥이나 빌어먹고 살던 하자는 사람 모두의 비웃음을 사곤 했죠. 그걸 기억하던 용저는
저놈 옛날에 빨래하는 아낙네한테 밥이나 빌어먹던 놈이야. 군사를 이끈들 베테랑인 나를 이길 순 없다.
그리고 용저는 마침내 유수라는 강 근처에서 한신을 공격하는데 이렇게 용저의 이십만 군사와 한신의 군사가 붙었죠. 그런데 초전에는 용저의 군대가 이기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용저는
봐라, 이놈 별거 아니라니까. 얘들아, 전군 돌격해라.
그렇게 돌격을 시키죠. 하지만 반전이 있었습니다. 한신의 이 퇴각은 그가 일부러 연출한 것이었죠. 한신은 용저가 자신을 얕보고 있다는 것을 간파하고 일단 먼저 이기게 하여 깊숙이 용저를 끌어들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신은 용저를 깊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고 용저는 유수라는 강에 도달해 강을 반쯤 건너는 상태가 되었죠. 그러자 이때만을 기다렸던 한신은
이때다 강 상류에 막아두었던 둑을 터트려라.
하고 미리 강 상류에 만들어두었던 둑을 터뜨려 물이 갑자기 많이 쏟아지게 합니다. 한신은 지난 밤중에 부하들을 시켜 일마력의 모래자루를 만들어 유수 상류에 던진 상태였고 그걸 터트린 것이죠. 물론 막 물이 엄청나게 쏟아져서 용저군이 다 쓸려나가 버렸다. 이런 건 아니었지만 이 물살 때문에 용저군의 대열은 엄청나게 흐트러졌습니다. 군대는 대열이 생명인데 이것만 해도 큰 타격이죠. 한신을 무질서하게 추격하느라 가뜩이나 대열이 더 어지러워진 상태였는데 그러자 한신은
대열이 흐트러진 군대는 도적대나 다름없다. 모조리 포위에 섬멸하라.
하고 용저군을 기습하죠. 결국 이렇게 역습을 한 한신은 용저의 이십만 대군을 격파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용저도 전사해버리죠.
아, 아, 왜 자만했을까? 항왕폐하 죄송합니다.
이 전투가 유수 전투인데 이 전투는 초한 전쟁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죠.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 한신이 졌다면 지금까지 한신이 했던 북벌은 그 의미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신은 원정군이기 때문에 멀리 타지에까지 보급을 해야 하니 이 이상 오래 머무르기는 불가능했던 것이 그 이유. 만약 졌다면 최악의 경우 지금까지 정복했던 곳들 다 포기하고 한나라로 다시 돌아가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김으로써 한신은 제나라까지 네 개 나라를 아우르는 강대한 세력을 갖게 되었고 이때부터 사실상 항우가 천하를 통일할 가능성은 사라지게 되었죠.
와, 까딱했으면 나 훅 가는 건데 차라리 항우 너가 직접 오지 왜 부하를 보냈냐.
결국 항우는 드디어 최악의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형세를 보면 항우는 완전히 포위된 상태였죠. 서쪽으로는 유방의 본대, 동쪽으로는 팽월의 유격대, 북쪽으로는 한신. 이제 한신의 북벌 성공으로 상황은 유방에게로 완전히 기울어졌습니다. 게다가 유능한 싱크탱크 범증은 항우 자신이 내쳤던 상태였으니 이제 책사도 없고 가는 곳마다 학살을 하는 통에 천하의 민심도 항우에게 등을 돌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항우는 정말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다른 방법을 강구했죠. 항우에게 있는 카드가 전쟁통에 유방이 붙인 태공을 사로잡은 상태였다는 것이었는데, 그래서 항우는 그래, 우리 포로 중에 유방놈의 아버지가 있지, 한번 그걸로 협박해보자. 그리고 항우는 유방과 대치하고 있는 최전방으로 가서 유방이 볼 수 있도록 자기 진영에 높은 단을 쌓고 거기 유방의 아버지 태공을 올려놓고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내 이놈 유방아, 항복해라. 항복 안 하면 내 아버지를 삶아서 죽여버리겠다.
그걸 본 유방은 어떻게 했을까요? 보통이라면 화들짝 놀라고 어찌할 줄 모르는 게 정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방은 달랐죠. 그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를 삶는다고? 아, 좋다. 맘대로 하거라. 다만 우리 옛정이 있으니 다 삶거든 그 국물이나 한 그릇 다오.
현재 게임 채팅창에서도 하지 않을 법한 본인 부친 패드립을 날린 것이었죠. 이에 항우는
와, 뭐 저런 게 다 있냐.
하는 한편 분노하게 되고 정말로 태공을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항우의 항백이 만류하는데
안 되옵니다. 여기서 유방 아버지 죽이면 유방이 복수한답시고 우리를 아예 소멸시켜버리려 할지도 몰라요. 가뜩이나 우리가 불리한 상황인데 괜히 유방의 화를 돋구지 마시옵소서.
결국 항우는 이 말을 받아들였고 화를 겨우 살기고 태공을 죽이지 않습니다. 참 황백은 항우와 같은 항씨면서 유방의 유씨한테 도움이 되는 일만 골라서 하죠. 그렇게 실패한 협박. 하지만 이대로 물러설 수 없던 항우는 또 뭔가를 열심히 궁리하더니 얼마 뒤에는 유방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렇게 전합니다.
지금 천하가 혼란한 건 우리 둘 때문인데 차라리 우리가 일대일로 한번 붙어서 이 싸움을 끝내자.
항우가 머리를 짜내서 쓴 수가 겨우 이거였던 건데 이걸 본 유방은 신하들과 다 함께 돌려보면서 엄청 웃었죠.
이것 봐라. 항우가 일대일 맞짱 뜨잖다. 야, 내가 답장을 보내겠다.
그리고 유방이 보낸 서찰에는 이렇게 써 있었죠.
너같이 무식하게 힘만 쓰는 애가 할 법한 발상이구나. 그런 힘이 아니라 지혜로 싸우고자 한다.
서찰을 받아보고 항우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는데 그래서 그는 그 즉시 자리를 박차고 나가 완전 무장을 하고 항우의 진영 밖으로 뛰쳐나왔죠. 그리고 사자후를 지릅니다.
야, 이 자식아, 너는 거기서 틀어박혀. 안 나오냐? 나와 한판 뜨자고.
이러자 유방은 여기서 항우를 더 약올리죠. 그는 직접 밖으로 나가서
무리해지니까 별 미친 소리를 다 하는구나. 항우야, 너 같은 놈은 내가 나설 것도 없이 그냥 우리 감옥에 갇힌 죄수들 무기 쥐어줘서 풀어주면 너는 그냥 발린다.
그런데 항우는 이 말에 정말로 꼭지가 돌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항우는 준비해왔던 쇠뇌를 품에서 꺼내 유방에게 쏴버리죠.
유방은 얘 그렇게 멀리서 쏴서 맞겠냐.
그런데 유방은 항우의 실력을 우습게 봤습니다. 화살은 날아와서 유방의 가슴팍에 정통으로 꽂혀버린 것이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항우의 약을 올리고 싶던 유방은 치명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아픈 걸 숨기고 이렇게 말하죠.
저 도적놈이 내 발가락을 맞추네.
물론 화살에 가슴이 뚫렸으니 상태는 몹시 위중했을 것이지만 그 상태에서도 어그로를 끈 것이었습니다.
저 뭐 같은 놈이 끝까지 하지만 이제 되었다. 내 저놈을 끌어내 화살을 맞췄다. 저놈은 가슴 한복판이 뚫렸으니 얼마 못 살겠다.
하지만 얼마 뒤 유방은 멀쩡히 다시 나타나죠.
나 안 죽었는데.
유방은 하늘이 도왔는지 치료를 받고 살아남았던 것이었습니다. 사실상 항우가 유방을 죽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는데 이마저도 실패해버린 것이었죠. 그러자 항우도 체념합니다.
아, 하늘이 유방을 돕는구나. 어쩔 수 없다. 휴전협약을 맺자.
결국 항우는 마지막 자존심마저 버리고 휴전협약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유방은 흔쾌히 수락하죠.
자, 여기 사인하고 옳지 그래요. 그럼 이제 휴전하는 겁니다.
그래, 그러자.
협약 내용은 홍구라는 운하를 기준으로 서쪽 땅은 한나라 땅으로, 동쪽 땅은 초나라 땅으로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홍구조약이죠. 그렇게 협약을 맺고 양군은 철수하는 듯 했으나 갑작스럽게 바로 이때 사건이 발생하고야 맙니다. 그 사건이란 여기서 유방이 협약 내용을 어기고 항우를 공격했다는 것이었죠. 협약을 맺은 유방은 처음에는 조약을 맺었으니 이제 좀 한숨 돌리자 했지만 이때 장량이 갑자기 유방을 부채질했죠.
폐하, 이런 협약은 한낱 종이 조각에 불과하옵니다. 지금 항우가 철수하여 약해져 있으니 이때 항우 뒤를 쳐야 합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즉 장량은 조약을 맺자마자 바로 항우의 뒤통수를 치라고 조언한 것이죠.
하지만 이미 조약을 맺었는데 어쩌지?
그러나 유방은 조금 고민하더니
아니다, 이 말이 맞는 것 같다. 그래. 어차피 이미 나랑 항우는 안 할 말 못할 말 다 주고받은 사이다. 이 정도 뒤통수는 때려줘야지. 오케이, 그럼 항우 치자.
그리고 있는 군사를 다 끌어모아서 항우에게 일격을 가하기로 하고
한신아 팽월아, 너네도 군사 이끌고 와. 지금 항우 뒤통수 쳐서 아예 끝내. 자, 어디 어디에서 같이 모여 알았지?
한신과 팽월을 다 불러서 아예 항우를 끝장내버리기 위해 함께 항우의 뒤를 치기로 하죠. 그렇게 약속 시간이 되었는데 이게 웬걸 막상 집결 장소에 와보니 한신과 팽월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얘네 왜 안 왔어?
한편 자신을 치러 온 유방의 군대를 발견한 항우는
이 유방놈이 저놈이 내 뒤를 치러 했구나. 뭐냐. 이번엔 기필코 내가 도륙을 내주마. 전군 유방놈을 공격하라.
그리고 고릉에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여기서 항우는 유방의 군대를 격파해버립니다. 유방은 당황했고 간신히 도망치는데 성공했죠. 도망친 유방은 오지 않은 한신과 팽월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야 한신, 탱월이 정신 나간 것들아. 왜 안 온 거야? 내가 불렀지 않느냐?
그런데 한신은 이때 갑자기 유방에게 협박조로 나오며
맨입으로 나오라고요. 나 공 많이 세웠으니까 그 전에 제게 땅 좀 떼어주시죠. 그러면 군사 보내줄 터이니 이 정도 보상은 받아야죠.
하며 적반하장식으로 나왔죠. 유방은 황당해하며 분노합니다. 북벌을 완수하고 군사가 엄청나게 불어나 머리가 굵어져서인지 한신은 이때 한몫 좀 챙기고 싶어서 욕심을 부렸던 것이죠. 이런데 유방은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항우를 치기 위해서는 군사가 필요했으므로 그는 자존심 같은 건 다 내려놓고 결국은 한신에게 넓은 영토를 떼어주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그래, 땅 큼지막하게 떼어줄 테니 군사 보내라 개꿀.
그리고 유방은 이제는 팽월을 호출하는데,
탱월아, 너도 왜 안 온 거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빨리 군사 끌고 와라.
그런데 팽월도 한신이 땅 받은 게 부러웠는지 자신도 땅을 받고 싶어 합니다.
폐하 근데 한신한테도 땅 줬다면서요. 그러면 저한테도 땅 좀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안 도와줍니다.
유방은 매우 화가 났죠.
아니 이것들이 이젠 나를 호로하네.
하지만 유방은 항우를 완전히 격파하기 위해 결국 수긍하고
그래, 내가 땅 많이 떼어주마. 그럼 군사 끌고 와.
나이스, 알겠습니다.
이렇게 굴욕을 감수하면서까지 유방은 군사를 끌어모았는데, 물론 이때 이렇게 감히 왕과 거래를 한 탓에 한신과 팽월은 유방에게 찍혀서 이후 유방이 황제가 된 이후에는 둘 모두 처형되죠. 아무튼 유방은 여기에다가 영포의 군사까지 합류시켜서 드디어는 천하의 모든 장수들을 항우를 치기 위해 집결시키는데, 그 무렵 군사의 규모가 얼마나 거대했냐면 한신이 단독으로 이끄는 군사만 해도 벌써 삼십만이었습니다. 한신의 북벌 이후 일 년이 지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군사가 그만큼이나 불어나 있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팽월의 삼만 군사, 영포 등 기타 남방 장수들의 군사, 그리고 유방 자신이 직접 이끄는 이십만 대군까지 유방연합군의 군사는 최소한 육십만 명 이상이었죠. 물론 과장이 섞였던 걸 감안해야 합니다. 반면 항우의 군사는 십만에 불과했죠. 그리고 마침내 유방연합군 전부는 항우의 초나라를 완전히 지도에서 지워버리고자 초나라로 진군합니다. 이제는 정말로 끝장을 보자. 그리고 항우도 이것이 결정적인 전투임을 직감하고
내 놈들이 모조리 끌고 와서 나를 아주 작살을 내려는구나. 하지만 좋다. 아무리 형세가 이러하다 해도 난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패한 적이 없다네. 이번에도 네 놈들을 모조리 파괴해버리겠다.
그리고 마침내 초한 전쟁에 참가한 모든 영웅들은 해하에 모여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는데 이것이 바로 초한 전쟁의 마침표를 찍은 마지막 전투 해하 전투이죠. 해하 전투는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와 인문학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